야, 저리 가있어. 이번 시간 반갑습니다. LeeAce입니다. 자, 뭔가 인사 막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 좀 헷갈려요. 횡설수설합니다 가끔. 오늘 고, 오늘따라 고양이가 더 짖어가지고 저리 가. 네, 집에 이 고양이 놈이 짖어가지고 캣코인을 소개한다고 하니까 이 고양이가 자기가 짖고 있어요 지금 신나가지고. 네, 이번 시간 캣코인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얘는 도지코인의 대항마로 중국에서 내놓은 코인인데요. 지금 현재는 무료 airdrop식으로 해서 어, 주고 있어요. 근데 얘는 어, 발행, 좀 도지코인과 다른 그런 건, 그런 것들이 있는데, 보시면 캣코인은 랜덤엑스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탈중앙화 화폐로 도지코인과 달리 총 캣코인의 양은 제한되어 있으며 삼 년마다 반으로 줄어듭니다 라고 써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고양이, 귀여운 고양이 그림 나와 있고, 어, 이더리움 주소를 입력하는 게 이 코인의 특징. 네. 근데 이 이더리움 주소는 여러분들 지갑, 그리고 그 업비트, 빗썸 막 이런 거래소 지갑 주소 입력하고 뭐 문자 쓰시면 돼요. 여기 옆에 티피오 써있는 거 티피오 쓰시고, 여러분들 문자 다르겠죠? 그거 쓰시고 캣코인 받기 누르면 됩니다. 자, 이 화면 어떻게 들어가냐? 제가 가입자표 남겨드릴 거예요. 그럼 그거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요새 많은 댓글이 달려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어, 가입자표가 없어요. 가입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지금까지 올려드린 영상 중에 유일하게 딱 하나 가입자표를 좀 늦게 올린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다실 수 있는데, 나머지 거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가입자표가 어딨냐고 다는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번에 딱 한 번만 알려드립니다. 자, 첫 번째, 피씨 화면에서는 유튜브에 보시면은 어, 제목 아래에 글들이 좀 써있어요. 막 이렇게 제가 글을 써놨겠죠. 그 아래 보면 자세히 보기라고 있어요. 그걸 누르시면은 이제 글이 상세하게 써있으니까 그걸 보시면 되고, 두 번째, 휴대폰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제목이 있어요. 뭐 캐, 지금 뭐 여, 여러분들 캣코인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돼 있잖아요. 그 오른쪽에 꺽쇠가로 있죠. 꺽쇠가로 돼 있는데 아래로 돼 있는 꺽쇠가로가 있어요. 그걸 클릭을 하세요. 그걸 클릭하시면 아래로 쫙 해가지고 글자 제가 쓴 게 나올 거예요. 거기 보면 가입자표가 나와 있으니까 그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그거 아시면 될 거고요. 어쨌든 이더리움 주소하고 뭐 이렇게 옆에 있는 문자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발행량이 일단은 뭐 랜덤엑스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탈중앙 화폐다. 그래서 도지코인과는 다르게 얘는 발행량이 십삼억 개로 확정돼 있다. 십삼억 개로 한정이 돼 있어요. 십삼억 개. 그리고 삼 년마다 반감기가 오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삼 년마다 반감기가 온대요. 근데 뭐 일단은 보시면 아시겠죠.
보시면 제가 이거 한글로 바꿔놨고, 일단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이더리움 주소 티피오 입력하시고 코인 받기 누르면 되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어, 이더리움 주소 또 모를까봐 제가 지난번에 뭐 했던 것들 또 가져와 봤어요. 또 어떻게 하는지 주-, 지갑 주소 넣는 방법 업비트 기준입니다. 입출금을 눌러요. 그리고 이더리움 검색합니다. 이더 검색하면 딱 나오죠. 이더리움 누릅니다. 입금하기를 눌러요. 누르면 어, 여러분들 뭐 지, 이 출금 주의 안내, 입출금 안내에서 나오는데 확인 눌러줘요. 그럼 여기에 여러분들은 처음 하시면 네모에 플러스 버튼이 있을 거예요. 그걸 누르시면 이렇게 큐알코드하고 지갑 주소가 나와요. 그러면 주소 복사 눌러주시면 됩니다. 주소 복사를 누르신 다음에는 어, 아까 보여, 보여드렸던 이 주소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붙여넣고 이 영문 입력하시면 되고, 그 다음 코인 받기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보시면 이백 캣코인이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백 캣코인이 들어왔는데 이게 사실은 뭐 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거 일단은 뭐 따로 이십사 시간마다 눌러주시거나 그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코인 받기, 캣코인 받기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 뭐 이백 코인 이게 얼마나 할지 모르, 모르지만 일단 저는 받아놨어요. 일단 나중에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도지코인 보셨죠? 그것처럼 그거는 발행량이 뭐, 뭐 무제한이라고 하나요? 그런데도 뭐 가격이 막 올랐었는데 얘는 십삼억 개로 발행량이 한정이 돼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얘도 뭐 추후에 상장을 하게 되면 어, 기대감이 좀 있지 않나, 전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거 여러분들도 캣코인 뭐 가입하셔가지고 이백 개씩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뭐 이거 굳이 중국 코인이라 안 하고 싶으면 안 하셔도 되는데, 아까 어느 분이 댓글에 막 다시더라고요. 이상한 뭐 악플식으로 해서 어, 가입도 안 되는 걸 왜 했냐 그렇게 물어보실 거면 어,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고객센터 가세요. 고객센터. 고객센터에서 물어보시고, 정말 하다가 막히는 거 있죠? 막히는 거. 어떤 부분이 막힌다, 어떤 부분이 막힌다, 이런 거 제가 웬만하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답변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뭐 고객센터 대신 물어봐 주는 것도 있어요. 근데 무슨 말도 안 되게 영상에 가입하는 방법도 똑바로 설명 안 했네, 뭐 비읍시오사 박수야 뭐 이렇게 오-, 올리는데 잘못된 행동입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바로 차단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앞으로 무슨 이벤트 같은 거나 있을 때 참여 절대 못합니다. 제가 참여 대상에서, 어, 당첨돼도 그 사람은 그냥 제외. 아시겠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이번 시간 캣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어, 다들 그냥 이더리움 주소만 넣고 가입하시면 되니까 간단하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문제 하나, 어, 이더리움 주소, 뭐 여러분들 지갑 주소도 있고 뭐 여기 주소도 있고 이것저것 이더리움 주소 다 넣고 이백 개씩 받는 거 좋아요. 그런데 나중에 또 걸리면 다 회수될 수 있으니까 그냥 한 계정당 하나만 하세요. 괜히 막 또 여러 개 해가지고 뭐 추천인을 조작해서 뭘 했네 마네 이런 거보다는 차라리 마음 편하게 그냥 하나만 넣고 하나만 받는 게 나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가족분들이 같이 하는 거면 같이 하셔도 상관없는데 뭐 가계정을 만든다든지 그거는 별로 좋지 않으니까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